너그러운 크리스찬, 너그러운 크리스찬. 이게 오늘의 설교 제목이에요. 목사님 집 현관 앞에는 큰 사진이 하나 붙어 있어요. 무슨 사진이냐면 목사님 결혼식 사진이에요. 결혼식 사진을 왜 현관 앞에 붙여놨을까? 보기 좋으라고 그랬을까? 맞아요. 보기 좋으라고 붙여놓은 것도 있어요. 그런데 다른 뜻도 하나 있습니다. 목사님 가정은 이 결혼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한 가정의 시작이라는 의미로 결혼 사진을 붙여놓았어요. 물론 사진이 잘 나와서 붙여놓은 것도 있어요. 결혼은 그 한 가정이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축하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석을 하고 결혼식도 매우 성대하고 화려하게 하는 것이랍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지금 우리는 결혼식과 잔치를 하루밖에 하지 않지만 예수님 시대에는 일주일 동안이나 했어요. 그리고 그 결혼잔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포도주였답니다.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 시대의 결혼잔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어요. 포도주가 떨어지면 결혼잔치가 망했다라고 할 정도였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은 결혼잔치에 초대를 받았어요. 그곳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도 있었어요. 결혼잔치는 성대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었어요. 사람들은 난리가 났어요. 결혼잔치의 흥을 돋굴 포도주가 없기 때문이에요. 가장 중요한 결혼식이 망하게 생겼어요. 그러자 마리아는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라고 말했어요. 도와달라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의외로 냉랭하게 말씀하셨어요. 어머니, 나와 무슨 관계가 있다고 그러십니까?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아직 자신이 메시아로서 일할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이라면 포도주 때문에 결혼잔치가 망하지 않게, 도중에 끝나지 않게 하실 것이다 라고 믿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잔치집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던 그대로 하라라고 말해두었어요. 결혼잔치를 여는 집 앞에는 정결 예식에 쓰이는 큰 항아리 6개가 놓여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물을 떠서 결혼식을 관장하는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포도주가 필요한데 웬 물? 여러분 이상하죠? 아마 하인들도 이상하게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하인들은요, 마리아의 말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항아리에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주었어요. 그랬더니 연회장은 깜짝 놀라면서 신랑을 불러서 이렇게 말했어요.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이었어요. 그것도 아주 좋은 포도주로 말이에요. 예수님이 망할 뻔한 결혼식을 살려내셨어요. 아직 자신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셨지만 그럼에도 기적을 베푸셨어요. 그리고 이 기적을 통해 예수님은요, 메시아로 일하기 시작하셨어요. 오늘의 복음서 11절에는 처음으로 이런 기적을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셨다라고 쓰여져 있어요. 결혼잔치를 위해, 어느 한 부부의 새 출발을 위해 자신의 생각을 바꾸어 메시아로서 일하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이처럼 우리들의 어려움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세요. 필요하다면 자신의 생각을 바꾸시기도 하신답니다. 하나님의 뜻이니까, 나의 뜻이니까 무조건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기보다는 우리의 어려움을 조금 더 살펴주세요. 그런 분이 바로 우리의 주인 예수님이시랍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하셨던 대로 너무 자기 고집대로 생각대로만 살지 말아요. 반드시 꼭이라는 거는 이 세상에 없답니다. 우리들의 이웃을 좀 더 생각하고 좀 더 이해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래요. 예수님께서 결혼잔치를 위해 자신의 생각, 자신의 때를 바꾸셨듯이 말이에요. 오늘 설교는 여기까지.